아, 부산역 앞입니다. 예. 지금, 예, 글 쓰는 작가분하고 시장에 바람 쐬러 갑니다. 저 글이 상당히 좋은데 출판사 연락 주시고, 저도 저 제 그림 저 제주도 용두암, 제 제주도의 저 호텔 관계자분 저 제주도 용두암하고 일장춘몽을 거의 천만 원 선에 내놓고 나머지 그림도 삼백만 원에 내놓을 생각이니까 제주도 호텔 관계자님, 제주도 관계자님도 연락 주시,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옆에 좋은 작가, 예, 예. 글 쓰는 작가입니다. 예. 그래가지고 오늘 같이 동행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예. 오늘 뭐 좋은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제주도 관계자분들, 저 호텔 관계자분들 예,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가보겠습니다. 동해선에서 오시리아로 갈아타야 됩니다. 예, 예, 작가 동생하고, 예, 커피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. 시원한 아이스, 아이스 커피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. 뭐 물래? 응? 아이, 뭐 물래?
어, 콜라, 콜라.
콜라. 오케이. 니 그 아까 그 유명한 그 여행 유튜브 이런 사람들은 막 사십 킬로미터씩 걸어, 어, 걸으면서 그 귀중한 영상을 어, 올리고라는데, 니 작가 동생은 어떻게 생각하는 하노? 니, 니는 걸을 수 있겠나?
글을 쓰면서 제일 중요한 것은 걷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어, 글을 습작할 수 있는 장소가 좋아야 됩니다.
아, 그래, 그, 자, 아, 당신 그 걸을 수 있겠어요? 사십 킬로미터.
이미 걸어봤습니다.
아, 많이 걸어봤네. 나, 나도 군대에서 저 백 킬로미터 걸어본 거에는, 그게 걸으려면 하루에 한, 한 시간에 한 오 킬로미터씩 한 하루 종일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아, 참, 대단하다 생각합니다. 커피 좋아해서 커피 한 잔 마시겠습니다. 예.
저는 밀크커피 좋아합니다.
아, 밀크 커피, 예, 알았어. 예, 동해에서입니다.
아, 저기 롯데리아, 롯데월드가 보이네요. 저.
롯데리아, 어, 롯데월드 들어간 입장료가 얼마 정도 됩니까?
아, 한 오만 원 합니다. 예. 아, 비가 오네요. 내리니까. 아, 기장이 핫플이 많네요. 예. 아, 좋지요. 뭐 신나는 놀이기구가 많지요. 예. 음, 됐죠. 아, 오사리아 관광단지로 변했네요. 예. 부르는 버스. 아, 네, 어디 가는 버스인지 모르겠네요. 타바라, 부르는 버스. 아, 타바라 앱 깔고요. 타바라 버스 타고 갑니다.
어, 우리가 그 컴퓨터에 좀 뭐, 가는 가방 사람들 아침에 여기 또 내려가지고
아, 이게, 이게 관광지라서 이런 버스가 운행하는 모양이네요. 아, 타바라 앱, 그, 구글 플레이 타바라 앱 깔고, 예, 가면 편리합니다. 예. 천삼백 원, 예, 요금. 요금은 천삼백 원입니다. 예. 버스가 안 다니고 타바라 버스라고, 이, 이, 이런 버스가 있네요. 어, 깔아놓기 참 좋네. 예, 타바라 앱.
여기 택시들이 지금 좀 많, 많
지금 동해선으로 지금, 예, 기장 쪽으로 해가지고 저기 아난티코브까지 가보겠습니다. 아난티코브 호텔까지 가보, 가보겠습니다. 예. 아, 좋네요. 부산의 hot place, 예, 롯데월드도 보이고, 기장, 예, 부산의 hot place입니다. 예. 그 다음에 롯, 롯데월드 가, 가겠, 가, 가겠습니다.
아니 이, 이 차가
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예. 이 차 뭐예?
아, 이 차가 원래 용궁사 안을 들어가게 돼가 있는데 택시들이 택시들이 그래 가지고 지금 정류장을 전부 도로가에 이어 다 내놔놨거든요.
예, 아, 해동 용궁사. 예.
아난도 콘도도 우리가 어? 저 위에 올라가게 돼가 있는데 안에 그 버스 안 있을 때 개통을 하는 버스가 예.
예. 예, 예.
그 차가 그 안에서 좀 뭐 들어오좀 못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내려온 쪽에 지금 그, 지금 아난도 콘도 저기 있거든요.
아, 저거 또 건물 또 짓네요, 저.
그 저거는 뭐 저거는 단지가 저기 방식이 엄청 비싸던데 아난도 콘도 저기.
아, 예, 저기 참, 예, 뭐, 전망이 좋겠네요. 저기 아난티코브입니까?
예.
어, 기장이 요즘에 한, 야, 유튜브 이거 쉬운 게 아니다 이거. 오늘 같이 따라, 따, 따라다니니까 어떻습니까? 작가님.
아, 좀 비가 와가지고 조금, 어, 좀 돌아다니는 게 조금 힘들기는 하지만은, 비 오는 날씨도 좀 좋아합니다.
예, 예. 어, 한번 저, 한번, 아난티코브 호텔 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예. 저기가 기장이 요즘에 핫플레스입니다.
그죠?
저작권 몇 개 있습니까? 대고 말해라.
많습니다. 근데 많은데 열 개 아니죠.
저, 저작권이 열 개나 있습니까?
열 개 안에 있습니다. 한 몇 개 됩니다.
아, 한, 한, 한 개의 저작권 하게 되면, 나는 저 저작권이 한 개 있습니다. 저 글 쓰는 거는.
영화 시나리오 하고요.
예.
그 다음에 기타 책 저작권 등록하고요. 그래서 몇 개 있습니다. 한 열 개, 열 개 안으로 있습니다.
예, 지금 부산에 박영호 작가하고 지금, 예, 한번 지금 기장에 산책하고 있습니다. 예, 너무 좋, 좋네요. 아, 비 오는 날 집, 부산을 준비 못해가 비 맞, 둘이서 비 맞고 하고 있습니다. 예. 아난티코브가 보입니다. 언제 끝이다, 비, 이제. 하긴 이거 하면 성공할 일이 있겠나. 어, 밀양 오일장 가면 쌉니까?
예, 밀양 오일장 가면 한 번씩 장어 있는데요. 장어 많은데 많이 파는데 쌉니다, 장어가요.
예. 아, 어천수. 뚝이네, 뚝. 가자, 가자.
동해 물결입니다. 동해에서 저 멀리 동해에서 내려오는 물, 물결입니다. 동해 아난티 힐튼 힐튼 호텔, 예. 네, 걸어가고 있습니다. 예. 완전히 그림입니다. 예. 예. 십칠만 천 원이네요. 이십사만 오천 원입니다. 아난티코브 실내입니다. 예. 아, 잘 됩니다.
분위기 있는 공간입니다. 예. 바다, 아, 와, 오션뷰 압권입니다. 예. 저 바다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?
아, 저 바다를 보니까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, 어, 시, 시상도 떠오르고, 갈망도 떠오르고 그럽니다.
예, 예. 화이트하우스 백악관입니다. 온센. 화이트, 사람은 돼지국밥 아닙니까? 예, 작가가 예, 국밥 먹으러 왔습니다. 한마디 하십시오.
맛이 좋겠네요.
예?